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오늘은 면역세포 깨우는 긍정의 힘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 마음에 치유를 주는 존재가 바로 저 자신이라는 그런 이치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제가. 그래서 항상 예쁘게 말하고 좋은 생각만 하고 그렇게 했더니 에너지가 좋아졌다는 그런 얘기를 제가 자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정적인 긍정의 힘으로 제가 나아갔던 딱 그 고비의 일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뼈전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거든요. 뼈전이가 저를 살린 이야기. 제가 아이고 긍정의 신이야, 신이시여 이렇게 막 긍정의 신이 막 나왔던, 그리고 내 면역세포가 아이고 신나라 이렇게 했던 그 결정적인 뼈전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이라는 저한테는 신세계였죠. 암이라는 것이 새로운 세상에 이제 열린 거죠. 새로운 세상이. 그 암이라는 세계가 병원을 통해서 열렸는데 그 후에 치병에 이르는 꽃길은 제가 만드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길은 어떻게 보자면 내가 만드는 길이지만 결국은 내가 선택한 길이 아니고 하늘이 이끌어주신 길이라고 생각해요. 병원에 다니면서 암의 존재를 알게 되고 내가 그거에 적응해서 살아가는 길은 내가 선택했지만 그 암이라는 존재는 하늘이 주신 길이기 때문에 유방암 4기이지만 순한 암이라고 하셨던 그 길, 그게 저를 긍정세포를 발현을 시킨 순한 암이라는 말씀. 그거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 말은 곧 수술을 못하는 환자라는 말이거든요. 4기라는 것은 전이가 되고 그 원래 발생했던 암세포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 전이가 됐고 개수도 많은 환자를 뜻하기 때문에 결국은 수술이나 화학적인 항암이 필요치 않는, 충분치 않는 그런 환자라는 셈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긍정세포가 발동을 하였으니까 저는 뼈전이가 나를 살렸다. 제 구독자님하고 이제 대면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뼈전이가 Amsilong을 살린 겁니다.
뼈전이 전에는 3기였고 수술을 하는 줄 알았고 화학적인 항암을 하는 줄 알았지만 뼈 전이 하나만으로 그 골반뼈의 1cm 병변 그거 하나만으로 이제 제가 화학적인 항암을 안 하게 된 거니까 뼈의 전이를 만약에 발견하지 못했다면 지금처럼 유튜브로서의 삶도 상상할 수가 없죠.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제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 공유하는 이와 같은 삶의 다양한 모습들은 우리가 같이 나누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골반뼈에 있는 1cm 병변이 신의 한 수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신의 한 수 때문에 나는 신이 나는 거지, 결국은. 내 마음 안에서 신이 난다는 것이 생각이 나온다는 거는 원래부터 가지고 살던 나라는 신을 깨우는 것이거든요. 신이 나, 이 말은 곧 내 안에 신이 나온다는 것, 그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주의 중심은 나라는 이치를 제가 항상 말씀하지 않습니까? 저절로 그게 깨우치게 되는 발현이 되는 게, 아, 신이 나, 이것 때문에 자꾸 신이 나는 일들을 반복하게 되고 가족과 아이와 제 자신이 모두가 함께 신이 나는 그런 일들이 반복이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 어떤 하나의 문제나 여러 가지 돌파구들이 중심이 나기 때문에 이 우주가 나를 중심으로 착착착착 진행되는 듯이 느껴지고, 그것 때문에 아, 틀림없다. 이것은 신이 나는 내 안에 신을 꺼내는 이 신남은 우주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틀림없다. 이거를 항상 깨닫는 요즘이고요. 그것이 나라는 저라는 이 소우주, 이 소우주 속에 또 나, 이것을 공식을 가능케 하는 그런 존재를 늘 생각하게 되죠. 스스로 응원하려는 믿음을 깨울지 말지는 제가 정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을 응원을 마음속에서 할지 말지는 여러분 자신의 생각으로 정해지는 거잖아요. 누가 시켜서 할 수가 없고 누가 시킨다고 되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나의 생각을 나만의 언어로 혹은 나의 음성으로 전환하여서 제 자신을 설득하여야 돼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생각을 여러분의 언어와 음성으로 전환하여서 여러분 자신을 설득하여야 해요. 왜냐하면 남의 말은 안 들어도 내 목소리, 내 마음가짐에 나의 가슴 저 깊이 절절 끓는 그 어떠한 마인드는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
타인의 언어와 음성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감하고 감동하여도 신이 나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가슴이나 머리로 이해한다고 또 흥이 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주 안에 소우주 나라는 존재가 있고 그 안에 나의 생각과 내 행동은 결국은 다시 되돌아가서 우주를 움직이는 에너지가 된다고 생각해요. 상호 협력 관계인 거죠. 나의 파장이 미치고 그 파장을 내가 흡수하고. 그래서 오직 나의 기운이 이 세상을 나를 돕도록 움직이게 하는, 이 세상으로부터 나의 기운을 다 흠뻑 가져가는 그러한 이치로 보자면 아무래도 당연히 우리의 삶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아마 기본 세팅값이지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이 긍정적인 마인드 컨트롤하는 기본 세팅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행복하면 만사 오케이 아니겠습니까? 신이 나고 내 가치를 인정하고 나의 목소리를 들을 줄 알고 이렇게 해서 행복한다면 정말 만사 오케이죠. 그래서 이 행복이라는 가치가 일상생활에서 항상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속 이야기를 들으려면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하고 어떠한 삶을 사는지 나만 잘 이해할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이 이해 안 해도 돼요. 제 삶은 제가 이해하면 되기 때문에 저를 좋게 보고 제 장점뿐만 아니라 제 단점도 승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예쁜 말과 선한 행동으로 스스로를 기쁘게 만들어주고 그러한 행복이면 만사 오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 누구를 위해서 마음을 예쁘게 포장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내 자신을 위해서는 일부러라도 나를 위해서 착한 주인이 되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스로 누가 알아주는 것보다 내가 알아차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나의 바른 마음가짐과 바른 움직임이 모여서 저라는 소우주가 완성되고 그러한 심호흡이 쌓이고 쌓여서 삶이 정돈되는 그런 긍정적인 시너지가 펼쳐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도 많고 생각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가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이러한 나를 인정하는, 그리고 이러한 내가 여러분에게 이러한 마음의 어떤 이런 말이라든지 이런 메시지가 긍정적인 메시지가 된다면 이 유튜브라는 일을 하는 것도 결국은 이러한 행복을 전하고 싶어하는 이유에서겠죠. 저의 행복을 전한다기보다 내가 행복해지는 방법을 이렇게 찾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순간 행복하지 않다면 이러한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행복에 가까워지는 지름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하는 메시지이죠. 그래서 항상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글을 쓰고 편집을 하는 이 모든 과정이 너무너무 즐겁고 재미있어요. 저의 다양한 긍정성이 영상으로 표출되잖아요. 하나하나 영상을 만들면 만들수록 공유하는 기록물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제 소우주 속에 신나는 나의 삶이 더욱 커져가는 것을 느낍니다. 유튜브라는 그 어떻게 보면 직업, 유튜버라는 그 일과 제 삶의 이 밸런스를 가지고 어찌 신이 안 날 수 있겠어요? 그 밸런스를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너무너무 재밌는걸요. 그렇기에 암이어도 저절로 신이 납니다. 암이라는 환자가 되어서 무릎 꿇고 나 자신에게 포기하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즐겁고 흥이 나고 기쁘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이 마인드, 고요하고 정돈되고 안정적이고 이런 차분한 마인드, 이 모든 가치의 원초적인 단 하나의 감정이 있다면 아마도 단지 긍정 그것뿐일 것 같아요. 거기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긍정으로 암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결국 여기 이 Amsilong이라는 채널은 신의 장치이고 내 안의 신이라는 그 제 목소리를 따라 진심으로 편안하고 맑은 정서적인 안식처를 제가 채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신이 나는 흥미로운 놀이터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마 Amsilong 영상에서 큰 그림 하나 만든다면 암세포가 말하길 네가 이겼어 라며 시롱이에게 승리의 월계관을 줄 것이라고 상상을 해봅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긍정세포의 발현이 그 큰 그림을 위한 빌드업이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의 영상들도 그와 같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저를 아는 모든 분들과 신나는 삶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빌드업을 쭉 해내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 속 안에 있는 내면 자아라는 저라는 신의 목소리를 무시하지 않고 다정한 천상의 메시지라고 참 자아에게 이렇게 생각하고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선한 마음을 유지하면서 그 선한 내가 긍정 면역이라는 축복을 데려온다고 생각해요. 가장 나를 사랑해줄 사람은 바로 나 자신. 그리고 그 선한 에너지로 스스로 잘한다고 토닥토닥 예뻐해 주세요. 정신에는 평화가, 몸에는 건강을 얻게 될 것 같기 때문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죠. 신께서 저를 도와주신다, 이런 말을 저는 자주 해요. 그래서 치유 호흡을 불어넣어주는 그 신남의 대상이 저잖아요. 그 존재가 바로 나이기 때문에 전우님들의 마음속 안에서도 자신만의 신남, 자신의 신, 그런 치유가 될 수 있는 그런 신의 존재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앞으로도 제 신남을 많이 많이 꺼내고 공유하도록 할게요. 이러한 제 긍정적인 효과가 전우님들의 마음에 닿도록 앞으로 더 영상에 많이 공유하도록 할 거고요. 아파하고 괴로운 날들과 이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를 각성하게 해준 고마운 이 암세포로 인해서 암환자로 살며 배우고 깨달은 이 소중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생명과도 같은 자연, 그것이 저라는 내 자신과도 다름없기 때문에 이 변치 않는 진리를 긍정적인 경험으로 앞으로도 공유할 겁니다. 일상에서의 삶과 자연, 그 안에 봄날의 맑은 아침이 있겠고요. 여름날의 눈부신 물결이 있겠고요. 가을날의 오색 찬란한 잎사귀가 있고 겨울날의 뽀득뽀득한 눈꽃이 있잖아요. 그런 다양한 사계절의 평범한 것들에서 발견할 수 있는 비범하고도 대단한 그런 소박한 즐거움과 행복의 그런 소중함을 담고 싶어요. 그래서 제 자신에게 할 수 있는 것과 못하는 것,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인생을 논하지 말자고 늘 생각합니다. 자연이 살고 안 살고 이렇게 자연이 이분법으로 존재하지 않고 사계절을 나는 것처럼 나만 모르던, 저만 알고 싶던, 아니면 저는 알지만 터부시했던 이런 무수히 많은 경이로운 기적을, 그야말로 아주 가까이 있는 기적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기 때문에 이 소박한 즐거움하고 행복한 일상을 최대한 담고 싶습니다.
나 존재 자체로 아름다운 제 생명력이 머지않아 온전한 내가 되어서 매일의 기적으로, 일상 기적으로 살만한 인생이라고 증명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그 스스로를 살리는 길이 자신에게 있구나. 차츰 알아가는 중입니다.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 암세포와 그 덕분에 새로운 뉴 라이프를 선물 받았잖아요. 유튜버라는 직업도 선물 받았고요. 그래서 이 암세포로 각성하는 이 마음, 암환자로서 새 삶을 산다는 이 마음, 이 마음에도 암덩이가 있지는 않을까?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서 새 삶을 산다는 것을 집중을 하고요. 제 마음 안에 양날의 검을 무서워하지 않고 심신의 치유로 내 암세포에게 보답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몸에게 항상 이런 얘기도 해요. 내 몸아, 특근, 야근, 주말 근무 이런 거 다 시켜서 미안하다. 오늘은 야근 안 시킬게. 오늘은 특근 안 시킬게. 이런 말을 매일 하면서 저녁마다 조금 무리를 하거나 낮에 무리를 하였으면 격일로 하루 정도는 쉴 때도 있고요. 격주로 가끔은 막 아무것도 안 하는 날도 있어요. 정말로. 정말 책 보고 그냥 영상 보고 띵가띵가 놀 때도 많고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하고 싶은 그냥 편안한 쉼에 집중할 때도 많아요. 그렇게 매일매일 매일 놀듯이 놀면서 사는 것이 그 다음을 위한 최고의 그 긍정적인 시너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일 하루라도 식습관이나 운동습관이나 마음가짐이 뒤틀렸다고 하여서 그것이 매달 이어지리라는 생각은 안 하잖아요. 내일이면 좋아지겠지. 다음 주면 나아지겠지. 내 컨디션이 오늘로써 이것이 이어지지 않겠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너졌다고 해도 쉽게 슬퍼하지 마시고요. 잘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또 너무 자만하지 않는 그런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앞으로 쭉 치병 꽃길 같이 해요. 그럼 안녕 안녕. 너무너무 고마워요.